안녕하세요. 아이유리습입니다. 이번 영상은 비슷한 두 개의 도면을 쉽게 비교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화면에는 변경 전후 두 개의 도면이 있습니다. 아이유리습의 grid view를 이용하면 화면이 미리 설정한 값만큼 이동하는데, 명령어를 여러 번 반복해서 실행하면 영상에서 보이는 것처럼 캐드 화면이 양쪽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요. 이 명령어를 여러 번 반복해서 사용한다면 변경된 부분은 깜빡거리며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우수 펌프실이 추가가 되어 있고 전기실 입구 부분이 바뀌었으며 계단실 하부에 제습기실이 추가가 된 걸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. 다음으로 부대시설 건축 도면을 살펴보겠습니다. 마찬가지로 변경 전후 도면이 화면에 있으며 같은 방법으로 grid view 명령어를 빠르게 반복해서 사용해 보겠습니다. 보이는 것처럼 변경된 부분이 깜빡이는 형태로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. 이렇게 grid view 기능을 사용하면 변경된 부분을 쉽게 찾을 뿐 아니라 무엇이 어떻게 변경이 되었는지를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해서 도면을 쉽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.